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E클래스 16년식의 와이드 콕핏을 장착해 줄 거예요. 네, 지금은 이렇게 동그란 거 두 개가 달려있는 아날로그 계기판이죠. 계기판을 아예 교체하는 작업이고요. 와이드 콕핏은 새 제품, 리퍼 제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둘 다 순정 제품이에요. 오늘 장착되는 E클래스는 16년식이고요. 디지털 계기판의 장점은 디자인을 세 가지로 바꿀 수 있다는 건데, 아날로그 계기판 사용하시다가 심심하시면은 이렇게 한 번씩 바꿔주시는 것도 좋죠. 그러면은 일단 바꾸고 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6년도 차량이어 가지고 멀티컬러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데요. 만약에 활성화 작업이 필요하다면 그것도 따로 문의 주셔야 돼요. 네, 16년도 E클래스의 와이드 콕핏을 장착해 주었습니다. 핸들 디자인만 봐도 16, 17년도인 거 바로 알 수 있죠. 리퍼 제품으로 장착해 주었고요. 리퍼 제품도 순정이기에 모든 기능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디자인은 세 가지로 늘어난 거 아시죠? 스포츠 모드 지금 보고 계시고요. 클래식 모드 바꿔봤고요. 그리고 progressive 모드 바꿔주었습니다. 와이드 콕핏은 평평해진 그 디자인도 굉장히 한몫하지만 이렇게 위아래로 기본적으로 ambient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멀티컬러 기능을 활성화했을 때 아주 뽕을 뽑을 수 있는 아이템 중 하나죠. 그리고 부메스터 트위터도 이렇게 이쁜 제품으로 교체해 줬어요. 부메스터 트위터를 교체해 줬던 미드레인지 커버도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죠. 지금 약간 이질감 느껴지는 거 보여지시나요? 주변에 검은 테두리 있고, 그리고 가장 큰 이질감은 저 S 모양 같은 부메스터 로고 있죠. 저 모양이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선 꼭다리가 여기선 꼭다리가 왼쪽으로 되어 있죠. 요거는 아예 정식 커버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뻐요. 이런 거는 그냥 위에다 덧붙이는 방식이어 가지고 요 사운드 눌림 현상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사운드가 눌리면은 사운드 스피커 튜닝을 아무리 해놔도 효과가 없으니까 이런 거는 그냥 통째로 커버를 교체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지금 생각해 보니까 부메스터는 원래 달려 있었고 송풍구 ambient를 추가해 준 거예요. 이렇게 송풍구 ambient나 부메스터 같은 거 장착해 주셨으면은 멀티컬러 메뉴도 활성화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16, 17년도에서는 없죠, 메뉴가. 네, 저희가 활성화 해 드렸습니다. 원래는 메뉴가 없는데 저희가 활성화 해 드린 거예요. 보통 이런 메뉴 많이 사용하죠. 레드북 모드. 네, 멀티컬러 흐르는 모습을 영상으로 남겨 드릴게요. 2배속입니다.
16, 17년도에도 멀티컬러 메뉴 활성화하고 싶다면 연락주세요. 교체된 쿠페형 디자인 송풍구 ambient도 이런 방향제 같은 거 잘 들어맞네요. 이전에는 뭐 이런 걸로 문을 열고 닫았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모양으로 남은 거예요. 이제는 요거를 직접 돌려가지고 이렇게 열고 닫으시면 돼요. 네, 벤츠 E클래스 16년도 와이드콕핏 리퍼 제품으로 장착해주면서 멀티컬러 메뉴도 활성화해 줬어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연락주세요.